자, 다음은 어, 우리가 여태까지 나눴던 이론을 바탕으로, 자, 그러면 저강도 운동과 고강도 운동 중 어떤 것이 지방 연소에 조금 더 효율적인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음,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, 브이오투 맥스의 이십 퍼센트 운동 강도로 어, 운동을 했을 때 대사율이 삼 킬로칼로리라고 가정을 어, 해보자고요. 삼 킬로칼로리라고 가정을 했을 때, 자, 이십 퍼센트면 호흡 교환율이 대략적으로 뭐 영 점 팔, 영 점 팔이 되겠네요. 그러면 어, 지방이랑 탄수화물 비율을 보면 여기가 한 삼분의 이 정도 쓰인다고 칠 수, 음, 볼 수 있고, 얘는 삼분의 일 정도가 쓰이겠네요. 그럼 이십 퍼센트를 했을 때, 어, 지방 대사가 삼 킬로칼로리라고 가정을 하자고 했으니까 얘는 실질적으로 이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됐고, 탄수화물은 탄수화물을 통해서 일 킬로칼로리가 소모가 됐겠네요. 자, 그러면, 어, 운동 강도를 조금 더 높여 볼게요. 어, 운동 강도의 어떤 기준이 저, 저중강도와 고강도의 기준이 되는 게, 어, 엘티점, 음, 앞서 말씀드린 젖산 역치점이 될 수 있겠는데요. 물론 이거는 훈련된 사람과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의 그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그냥 가정이니까 육십 퍼센트로 우리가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육십 퍼센트로 가정을 해서 호흡교환율을 한 이렇게 반대되게 영 점 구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반대로 얘는 지방 대사가 삼분의 일, 탄수화물 대사가 삼분의 이, 이렇게, 어, 저강도 운동일 때와 반대되는 비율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운동 강도일 때 삼 킬로칼로리였지만 육십 퍼센트일 때는 세 배가 나타내겠죠. 자, 구 킬로칼로리. 구 킬로칼로리에서 비율을 보면 지방대사에서는 결과적으로 삼, 그리고 탄수화물에선 육. 그래서 절대값을 비교를 해보면 실질적으로 고강도일 때가 더 지방 대사 산화율이 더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자, 그런데 또 우리가 이론에서만 머물 수가 없는 게 무조건 그러면 살 빼려면 고강도를 해야 되는 것이냐는 아니죠. 그렇죠. 어떤 개별성의 원리에, 어, 입각해서 그 사람의 어떤, 음, 체력 수준에 맞게, 어, 저강도로 해서 그 체력 수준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좀 더 효율적이게 고강도로 할 수도 있고, 뭐 그거는 운동 처방이나 어떤 트레이닝 방법론에서 다룰 내용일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, 어, 운동 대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, 어, 골격근의 기능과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